성경은 거짓되이 맹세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예수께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도 땅도 예루살렘도 모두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머리카락도 사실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 색깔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맹세도 무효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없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활동과 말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약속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스러운 것입니다. 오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말에 대해 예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은 첫째로 아주 쉽고 단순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잡하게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사여구가 없고 과장이 없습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말에는 타협이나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을 때가 많은데, 그러나 시편 십오 편에서는 약속은 해로울지라도 꼭 지키라고 했습니다. 거짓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옳은 것은 옳다, 틀린 것은 틀리다고 분명히 말하십시오. 그러나 그러한 말도 겸손하게 잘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옳은 것을 주장하는데 너무 건방지고 교만하게 합니다.
또 말은 다 옳은데 말마다 다른 사람의 가슴을 뒤집고 긁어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과 이야기하고 나면 그렇게 기분이 좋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말은 그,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첫, 셋째로 우리의 옳다 아니다라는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실에 대해 틀렸다고 말했다면 그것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합니다. 크리스찬 정치가들은 공약을 지켜야 합니다. 크리스찬 부부는 결혼 서약을 지켜야 합니다. 크리스찬 사업가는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경우에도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서 모든 거짓된 것들을 몰아내고 깨끗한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언어 생활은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 말에는 어려운 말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하고 정직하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말씀이 곧 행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대해 항상 책임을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못 박혀 죽을 것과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에 책임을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격려가 있습니다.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고 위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